그녀는 마치 백합 같았습니다. 백합처럼 고고하고 상처받을까 항상 조심스러운 모습이었습니다. 센터를 개소하고 야외 프로그램에서 처음 만난 그녀는 어딘가 불안하고 예민한 모습이었습니다. 검사를 해보면 우울감이 높고 트라우마 척도에서도 고위험군으로 판단되었지만 상담을 통해 그녀의 마음을 열기란 쉽지 않았습니다. 고구마를 땅속에서 캐는 것을 처음 알았어요. 상추가 나는 것이 꽃처럼 보여요. 하지만 마음치유농장에서만큼은 걱정 없는 소녀 같은 얼굴을 하고 있었습니다. 지, 지진이야! 그녀에게 가장 힘든 것은 혼자 보내는 밤이었다고 합니다. 불면증 약도 먹었지만 다음날 너무 몽롱해서 오히려 더 힘들어졌다고 해요. 어느 날은 밤을 꼬박 새워 영화를 보기도 했고 포만감에 기대어 잠을 청해보려고 야식을 잔뜩 먹으며 힘든 밤을 보내셨대요. 내가 왜 이러지? 머리가 새하얗게 변해 바보가 되어버린 건 아닌지 자괴감이 들었다고 해요. 그녀는 더 이상 가만히 있을 수 없어 포항지진 트라우마 센터로 향했습니다. 마음치유 농장 프로그램에 참여하면서 그녀는 이제 지진 이후로 한 발자국도 내딛지 못했던 발걸음을 다시 내디딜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녀의 어두웠던 시간들이 한 번에 지워진 것은 아닙니다. 여전히 상담을 할 때 눈물이 함께하지만 마음을 털어놓을 수도 조금씩이라도 잠을 청할 수도 있게 되었습니다. <laughs> 저의 꽃밭은 잘 가꾸어지고 있나요? 무너진 마음에도 회복이 필요합니다. 포항지진 트라우마 센터는 언제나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포항지진 트라우마 센터.